LG전자 2023 그램 17 코어 i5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512GB 16GB WIN11 Home 17Z90R GA5SK 173만 9,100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17 코어 i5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512GB 16GB WIN11 Home 17Z90R GA5SK 173만 9,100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17 코어 i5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512GB 16GB WIN11 Home 17Z90R GA5SK 173만 9,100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17 코어 i5 인텔 13세대 스노우 화이트 512GB 16GB WIN11 Home 17Z90R GA5SK 173만 9,100원 30%